안녕하세요. 오늘은 증여 후 바로 팔면 세부담이 크게 증가하는 무시무시한 이야기 함께 알아볼게요. 절대, 절대로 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혹시 부모님이나 배우자에게 집이나 주식 몽땅 증여받고 얼씨구나 바로 팔아버려야지 이런 생각 잠깐이라도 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를 간과하면 세금 가중으로 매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자, 왜 증여받고 바로 팔면 안 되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월과세라는 녀석 때문인데요. 이 이월과세는 쉽게 말해서 부모님이 아주 오래전에 아주 싼 가격에 사둔 물건을 자녀에게 증여한 뒤 자녀가 잽싸게 팔아버리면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물린다는 겁니다. 마치 부모님이 직접 판 것처럼 세금을 계산해버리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아버지가 3억 원에 산 집이 있었어요. 시간이 흘러 증여할 때 되니 7억 원이 된 거죠. 자녀가 이 집을 증여받고 9억 원에 팔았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양도차익 2억 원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되잖아요. 하지만 이월과세가 적용되면 무려 6억 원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제 너무 큰 세금 부담이 가슴으로 느껴지시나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장기 보유특별 공제 혜택도 줄어들 수 있어요. 오래 가지고 있었어도 세금 혜택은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무시무시한 이월과세 어떻게 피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증여받고 바로 팔지 않는 겁니다. 최소 10년 이상 묵혀두세요. 그러면 이월과세 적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팔아야 한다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노려보세요. 아니면 이월과세를 적용했을 때 오히려 세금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면 세금 문제가 더 복잡해질 수 있어요. 또 2025년부터는 배우자에게 증여받은 주식을 1년 안에 팔아도 이월과세와 비슷한 규정이 적용됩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증여 후 바로 팔면 세금 폭탄 맞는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셨죠? 하지만 세법은 워낙 복잡하고 예외도 많으니까 사전에 세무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처리하셔야 안전합니다.